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군사 안보 무기 관련한 소식 중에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겠는데요. 오늘 우리 한국군의 정말 중요한 무기 소식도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지상군의 차세대 분대 기관총으로 선정된 K-15 기관총의 선정 과정에서 당국의 졸속 행정이 드러나 올해 사업 예산이 대폭 삭감됐다는 소식입니다. 국방부의 경기관총 이 사업에서 여러 문제가 드러났으며 이 때문에 국회가 이번 예산안에서 삼백십육억 원에 달하는 사업 예산을 삭감 조치하며 질타했다고 조선일보가 십이월 삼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국방부는 노후 K-3 기관총 대체를 위한 경기관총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실제 사격평가도 하지 않고 업체가 낸 총구 속도만 믿고 사업 타당성 요건을 충족했다는 평가를 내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초 합참은 차기 기관총에 대해서 유효 사거리 팔백 미터에서 관통 능력이 있어야 한다는 요구 조건을 내걸었지만 군 당국은 실제 관통 실험 없이 총구 속도만 믿고 운동 에너지를 계산하는 했다 치고 된다 치고 식의 평가를 통해 전투용 적합 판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후 팔백 미터 거리에서 관통 능력이 없다는 사실이 드러나자 알오씨를 팔백 미터에서 육백 미터로 줄이는 조치를 취했다가 감사원 감사를 받기도 했는데요. 작전 요구 성능을 충족 못하니까 업체 능력에 맞게 기준치를 바꾼 심각한 위법 행위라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K-15 기관총은 K-3 기관총과 크게 달라진 것이 없는 디자인에 무게는 오히려 더 무거워졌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 군 무기 도입 사업할 때 해외 사례는 공부 안 하고 진행을 하는지 세금 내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황당하고 분통이 터집니다. K-15, 바로 K-3 경기관총을 대체하기 위한 사업이었죠. K-3, 여러분들 뭐 군에 갔다 오신 분은 잘 아시겠지만 분대 지원화기입니다. 그 전에 K-3 이전엔 M-60이었죠. 어, 그러다가 이제 이 나토탄, 그러니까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이 보편화되고 미국이 엠 이사구, 그러니까 미니미 기관총을 분대 지원하기로 하니까 어, 우리도 그거 하자 해서 이제 미니미 기관총 그걸 이제 베껴서 만든 게 바로 K 쓰리였습니다. 그런데 뺏기면 좀 잘 뺏길 것이지 제대로 못 뺏겨가지고 K 쓰리는 어, 군대 다녀오신 분들 아실 거예요. 뭐 쏘았다 그러면 탄이 걸려가지고 jamming이 돼가지고 탄이 안 나가고, 도대체 분대 지원 화기인지 분대를 말아먹는 화기인지 이 군에 갔다 온 사람마다 이를 부득부득 가는 무기가 바로 K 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의 이 총은 S&T 중공업에서 만들고 있는데 그 S&T는 사실은 과거에는 대우정밀이었어요. 육군 조병창 그리고 대우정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S&T모티브 옮겨가는데, 그 대우정밀이 과거에 이제 월남전에 엠 십육을 그 납품하는 그 경험을 토대로 엠 십육을 라이센스 생산을 했고, 그 라이센스 생산을 바탕으로 해서 K 원, K 투 도총을 만들었죠. 그리고 이제 K-3 경기관총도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S&T, 과거 대우정밀에서 만든 이 많은 소총류들 중에서 정말 최악이 바로 이 K-3 기관총입니다. 제가 뭐 제 방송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한국의 수많은 방산업체 중에서 정말 이 업체는 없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업체는 KAI. 이건 뭐 우리, 우리 한국의 항공력, 어, 대한민국의 가장 예, 높은 힘이라고 할 수 있는 항공력을 다 말아먹고 있는, 어, 그런 업체이기 때문에 이거는 빨리 없어져야 된다기보다는 민영화시켜야 된다. 그래서 카이가 군보다 위에 있는 이 상황을 없애야 된다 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바로 이 에스엔티입니다. 이 에스엔티가 어, 총을 거의 독점을 하면서, 어, 물론 요새는 이제 이 다산기공이 등장을 해서 경쟁체제가 되었지만 어쨌든 거의 독점을 해오면서 납품을 해왔었는데, 이 K-3 문제를 왜 해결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K-3 이것 때문에 에스엔티는 완전히 이미지 다 깎아먹고 저 같은 사람의 비난을 독으로 먹고 있는데도 이 K-3를 해결 안 하고 이 K-3를 후속형이라고 하면서 만든 게 또 이 모양이고, 이러면 이거 안 만들어야죠. 그래서 저는 삼성 같은 회사를 참 이거, 야, 삼성 정말 대단하다 생각했던 게, 삼성이 이제 이 삼성 탈레스, 또 삼성항공, 또 삼성 테크윈 이런 방산업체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삼성 테크윈에서 방산 비리 문제가 불거졌어요. 그랬더니 이 삼성의 이제 당시 이재용 부회장이 굉장히 분노해가지고, 이거 뭐 얼마 남지도 않고 이거, 이거 때문에 우리 삼성 전체의 이미지가 비리 이미지가 된다. 방산업체, 방산 부분 없애버려 해가지고 삼성에 있는 모든 방산 부분을 한화로 팔아버렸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기업 이미지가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K-3 이거 하나 때문에 에스엔티가 욕을 독으로 먹어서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것도 해결 못하고 또 이런 식으로 짬짬이 해가지고 쐈다 치고 된다 치고 이런 식으로 평가해서 말이 되냐 이겁니다. 왜 육군에서 팔백 미터를 알오씨로 내놨을까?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제 우리 한국군의 기관총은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당연히 이제 이 총탄이 작고 하다 보니까 유효 사거리가 짧죠. 그런데 북한군, 이 공산군, 이 동구권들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피케이엠 이런 경기관총을 쓰다 보니까 그건 유효 사거리가 팔백 미터인 거예요. 그래서 아프간이나 이런 데서 붙어보니까 미군이 펀치가 짧아서 분대 전투에서 안 되는 겁니다. 아프간 탈레반들은 이 피케이엠이나 칠십삼식 이런 경기관총을 가지고 쏘는데 팔백 미터를 날아오는데 우리는 육백 미터밖에 안 되니까 이백 미터 어간에서는 저쪽은 계속 우리를 때리는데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같이 예, 칠 점 육이 밀리미터하고 똑같은 유효사거리를 맞춰야 되겠다. 즉 팔백 미터에서도 관통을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이게 서로 간의 펀치가 비슷해서 리치가 비슷해서 싸울 수가 있겠다 해서 팔백 미터로 만든 겁니다. 그러면은 무기를 만들어 왔으면은 시험평가를 팔백 미터에서 쏴봐야죠. 그게 뭐 어렵습니까? 그런데 그걸 안 하고 업체에서 만들어준 포구 초속, 총구 초속, 그러니까 총탄이 이렇게 더 빨라졌으니까 당연히 더 멀리 가요 하는 그 서류만 보고 어, 이 정도면 뭐 그냥 물리학적으로 맞겠네, 되겠네 하고는 된다 치고 오케이 합격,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이 나쁜 놈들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실제 이제 현장에서 쏴봤더니 안 되는 겁니다. 또 팔백 미터가. 그러면은 이걸 전부 다 다시 거부하고 납품 거부를 하고 다시 만들어, 개량해, 개조해 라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업체 편의를 봐주느라고 알오씨를 육백 미터로 나오, 바꿔버립니다. 이러니까 군인들이 욕먹는 겁니다. 합참에 있는, 합참 전략기획참모부에 있는 장성들, 거기 있는 장교들, 이러니까 욕먹는 겁니다. 왜 알오씨를 바꿔줍니까? 업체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업체가 있는 선배, 장군들이 그렇게 무섭습니까? 이 업체의 회장이 아주 높은 사람하고 친하다고 하니까 그게 그렇게 무섭습니까? 이 나쁜 사람들아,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라고 우리 아들들 지금 보내줬더니 그 분대에서 가장 믿을 만한 화기라고는 이거 하나뿐인데 이게 탄이 걸려가지고 총알이 안 나가면 우리 아들들 다 죽는 거 아닙니까? 우리 아들들 다 죽고 그리고 나면은 우리 대한민국 적에게 먹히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습니까, 군인들이? 그리고 군 옆에서 피 빨아먹고 있는 이 기생충 같은 이런 업체들. 아니 K-3 하나 해결 못해서 이게 뭡니까 이게? 오히려 K three보다는 일 킬로그램이 더 무거워지고, 아니 일 킬로그램이 더 무거워지면 이게 전부 다 보병이 혼자서 들고 다니는 무기인데 얼마나 힘듭니까? 이게 무슨 차세대 기관총입니까? 이스라엘의 네게브 이런 것들 밸런스가 워낙 좋아가지고 들어도 우리만큼 되는데 들어도 별로 무게감을 못 느낄 정도로 밸런스가 좋아요. 그리고 우리는 쏘면 반동이 이만큼 오는데 네게브 같은 경우는 반동도 거의 없어요. 기관총인데. 왜 그런 걸 못 만듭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장을, 내수시장을 놔두고 땅 짚고 헤엄치기 그저 공짜로 퍼먹을 생각만 하고, 이런 나쁜 업체들 빨리 퇴출시켜야 되고, 여기에 군인들 제발 좀 취직하지 마세요. 후배들 피 빨아먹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영국의 핵심 부품 수출 불허 조치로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도입이 사실상 좌절된 아르헨티나가 영국의 간섭에서 자유로운 중국, 파키스탄 공동개발 전투기 도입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아르헨티나가 에프에이 오십의 대안으로 중국, 파키스탄 공동개발의 제이에프 십칠 도입을 고려 중이라고 비즈니스 인사이더가 현지 시각 십이월 이일 보도했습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러시아의 군사 전문 매체 탑워를 인용해서 재정적 여력이 부족한 아르헨티나가 저렴한 제이에프 십칠 전투기 구매를 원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아르헨티나가 구매를 검토 중인 제이에프 십칠은 최근 파키스탄이 내놓은 블락 쓰리형으로 중국제 에이사 레이더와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운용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국 시나닷컴 역시 이 같은 사실을 보도하며 최근 아르헨티나 공군 사령관이 제이에프 십칠 전투기 도입을 검토하고 있음을 확인했다라고 주장했는데요. 중국 매체는 제이에프 십칠이 아르헨티나의 방공작전 소요를 완전히 충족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제이에프 십칠 전투기 구매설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꾸준히 흘러나왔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진짜 구매가 성사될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아르헨티나 작년 지이십 정상회담 할 때 우리 문재인 대통령에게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뭐 협상 다 해가지고 작년 시월에 도입을 할 거다라는 기사가 현지 언론을 통해서 쫙 나왔죠. 그래서 가격이 너무 비싸다. 가격이 왜 두 배냐 하고 이제 제가 비난 동영상을 만들었던 적이 있는데 그게 이제 끝나버렸습니다. 사업이. 왜 끝났냐? 우리 에프에이 오십에 사실 저도 몰랐는데 영국제 기술이 들어가 있다 이겁니다. 주요 부품 중에 영국 부품이 몇 개 있대요. 그런데 알다시피 아르헨티나는 영국하고 포클랜드 전쟁을 했던 전쟁 당사국이에요. 그리고 아직도 그 포클랜드 제도, 아르헨티나어로는 말비나스 제도, 여기에서 분쟁 중입니다. 그래서 영국은 아르헨티나로부터 포클랜드 제도를 지키기 위해서 그 포클랜드 섬에 유로파이터 한 개 편대를 갖다 놨어요. 자, 그런 영국 입장에서 자신들의 중요 부품이 들어가서 전투기 에프에이 오십을 만드는데 그게 자신들의 전쟁 당사국인 적국인 아르헨티나에 판다. 물론 뭐 유로파이터하고 에프에이 오십하고 붙으면 에프에이 오십 상대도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건 용납이 안 돼 해가지고 이해를 안 내준 겁니다. 사용 못해. 그러니까 이제 그 주요 부품이 안 들어가니까 우리 카이가 아르헨티나에 수출하려고 했던 거 물 건너간 겁니다. 그런데 정말 황당한 것이 어, 카이라는 회사는 아니 그러면 이 저야 뭐 에프에이 오십에 뭐가 들어가는지 티 오십에 뭐가 들어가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데 자기네들은 자기네들 부품 속에 뭐가 들어간다, 이건 어디 짜다, 이건 어디 짜다 정확하게 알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영국제 주요 부품이 다섯 개가 들어가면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부품으로 만들든지, 그러고 나서 아르헨티나에 대시를 하든지, 아니면은 그게 안 되면 사전에 외교적으로 풀어놓고 시작을 하든지 해야지, 어떻게 이런 식으로 대통령과 대통령끼리 만나가지고 거의 합의를 봐왔던 이 상황을 막판에 영국 때문에 못 판다. 이게 뭡니까 이게? 이건 무슨 뭐 능력이 있는 겁니까? 생각이 있는 겁니까? 개념이 없는, 없는 겁니까? 참 그렇게 해서 못 팔게 됐는데, 문제는 이제 아르헨티나는 그러면 우리 중국제 산다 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보도에 따르면. 뭐 중국제 무기는 뭐 팔아봐야 진짜, 진짜인지 아닌지 워낙 얘들이 이제 뻥을 많이 치니까. 자, 그랬는데 이거 이제 엄밀히 이야기하면 중국에서 개발해서 파키스탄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락 쓰리형은 에이사 레이더가 장착이 되고 제이 텐에 들어가는 거, 그리고 초음속 미사일까지 와이제이 십이 그까지 들어간대요. 믿거나 말거나. 어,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선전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 뉴스 때문에 중국 네티즌들은 씨지를 만드는데, 이 자신들의 이 제이에프 십칠 이 전투기에서 와이제이 십이 초음속 미사일 쏴가지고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 항공모함 격침시키는 이런 씨지까지 지금 만들고 하고 있어요. 아무튼 뭐 가격은 싸다고 하는데 정말로 이런 성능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르헨티나가 지금 이제 우리 한국과 이 에프에이 오십이 협상했던 그 우파 정부는 끝나고 지금 좌파 정부가 들어왔어요. 좌파 정부다 보니까 중국하고 조금 더 친밀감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제이에프 십칠이 과연 파키스탄을 제외하고 수출이 정말로 처음으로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 어, 아르헨티나가 우리와 협상을 길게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또 돈 때문이었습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이제 열 대 정도를 사는데 과연 제이에프 십칠 얼마나 살지, 진짜로 팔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